칠십 마이 포케이 대시캠 에이 팔백십은 고해상도의 울트라 HD 영상과 내장 GPS 기능을 갖춘 제품입니다. 에프 일 점 팔의 조리개로 밝고 선명한 영상을 제공하며 백오십 도 에프오브이에스로 넓은 시야각을 자랑합니다. 작동 온도 범위는 마이너스 십 도에서 육십 도까지 가능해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자동 녹화 및 모션 감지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후면 캠 지원으로 차량 전방과 후방 모두를 안전하게 기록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전체적으로 뛰어난 화질과 기능을 갖춘 대시캠으로 안전 운전을 위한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에스에이치아이디 더블유제이 브랜드의 차량용 속도계 HUD GPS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디지털 속도 계량기는 앞유리에 프로젝션되어 운전 중 시각적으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속도 측정이 정확하다는 리뷰가 많아 기대감을 높입니다. 그러나 일부 사용자들은 필름에 기포나 먼지가 들어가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트럭과 자동차에 적합한 전자 액세서리로 드레스업 효과와 함께 실용성을 갖춘 제품입니다. 추가로 엠피에이치 표시 문제는 유의해야 할 점입니다. 아우디 에이원과 큐투 모델에 적합한 안드로이드 십사 자동 라디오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최신 GPS 멀티미디어 플레이어로 사용자 친화적인 아이피에스 터치 스크린을 통해 뛰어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프로세서는 미디어텍 팔오팔일 또는 퀄컴 육육오로 속도는 일 점 팔 기가헤르츠에서 이 점 영 기가헤르츠까지 지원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카플레이와 블루투스 기능이 잘 작동하여 편리한 연결성을 제공하며 설치가 간편하다는 것입니다. 보증 기간도 이 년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훌륭한 성능과 품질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아우디 차량을 한층 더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십이 밀리미터 공기연료 비율 게이지는 가솔린 자동차에 적합한 디지털 에이에프엘 디스플레이로 십이 볼트 시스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협대역 오투산소 센서와 함께 제공되어 정확한 연료 비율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지침도 잘 제공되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품질은 우수하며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차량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빠른 배송과 좋은 포장 덕분에 구매 후 만족감이 큽니다. 전반적으로 뛰어난 성능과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에스피티에이 차량용 듀얼 액션 광택기는 칠백팔십 와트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천에서 삼천팔백 알피엠까지 조절 가능한 속도로 다양한 작업에 적합합니다. 십오 밀리미터의 궤도는 부드러운 마감 처리를 가능하게 해주며 가정용 디아이와이 사용자에게도 손쉬운 사용을 제공합니다. 또한 오 인치 패드 세트가 포함되어 있어 효율적인 광택 작업이 가능합니다. 무게는 삼 킬로그램으로 적당히 이동이 용이하며 가격 대비 뛰어난 구성과 성능은 가성비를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매우 매력적입니다. 차량 광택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만족스러운 결과를 약속합니다.
이 제품은 베이스어스 이만 밀리암페어 자동차 점프 스타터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 제품은 이천 암페어의 피크 전류를 지원하여 차량 배터리가 방전되었을 때 신속하게 시동을 걸 수 있는 기능이 뛰어납니다. 양방향 고속 충전이 가능하며 유에스비 포트와 조명 기능, 담배 라이터 스타터까지 갖추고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팔백 그램으로 다소 무겁지만 그만큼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씨이 및 에프씨씨 인증을 받은 만큼 안전성 또한 믿을 수 있습니다. 비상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점프 스타터는 차박이나 여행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자동차 전화홀더 육십육 와트 무선 충전기입니다. 이 제품은 아이폰과 삼성, 샤오미 등 다양한 스마트폰을 지원하는 유니버설 디자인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지능형 적외선 센서를 활용해 자동으로 폰을 잡아주며 공기 환기 클립 형태로 설치가 간편합니다. 리뷰를 살펴보면 고속 무선 충전 기능이 매우 효과적이며 별도의 충전기 연결 없이도 작동한다는 점이 많은 사용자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사용자는 발열 현상에 대한 우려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품질이 뛰어나고 작동이 원활한 제품으로 보입니다. 편리한 운전을 위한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자동차 음료 홀더입니다. 이 제품은 벤트 설치 방식으로 간편하게 차량의 공기 배출구에 장착할 수 있습니다. 에이비에스와 이브이에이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하면서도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 특히 접이식 디자인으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사용 시 송풍구의 두께에 주의해야 하며 직경이 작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실용적인 자동차 액세서리로 추천드립니다. 베이스어스 자동차 쓰레기통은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자랑합니다. 롤링 커버형으로 되어 있어 쓰레기를 간편하게 수납할 수 있으며 라운드 형태로 차량 내부에 잘 어울립니다. 플라스틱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화학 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작지만 영수증이나 작은 쓰레기를 정리하기에는 적합합니다. 전반적으로 품질이 우수하며 합리적인 가격대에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합니다. 차량 액세서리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